페이지 삼백구십 페이지 이백육십구 번. 보일러에서 상용 출력이란 새로운 용어가 나왔어요. 에너지 관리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고 이 차 에너지 관리 이 차 주관식 시험에도 자주 등장하는 문제 유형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조 같은 경우는 냉방 플러스 난방이 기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난방에 해당되는 부분은 에너지 관리의 엑기스 부분에 해당한다. 그랬죠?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보일러의 출력. 이게 기계에서 출력 출력하는데 이 출력이란 말과 용량이라는 말은 같아요. 보일러의 용량, 보일러의 출력 비슷한 용어입니다. 또는 정격 부하, 부하라는 말하고도 같아요. 기계가 할 수 있는 일. 기계 종류가 힘을 쓰는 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동력 표시가 일량 형태로 나와요. 시간당 일량으로. 근데 열을 내는 기계, 보일러나 냉동기 같은 경우는 이 출력이나 용량이 열량 per 시간 그렇게 나옵니다. 열량으로 나와요. 알겠죠? 그러니까 어떤 기계 출력이 일량 나누기 시간으로 표시되는 경우도 있고, 또는 뭘로? 열 나누기 시간 이렇게 표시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죠? 일 시간이나 열 시간이나 다 이런 개념이 무엇에 해당돼요? 전부 다 기초과학에서 배웠던 무엇에 해당돼? 어, 동력에 해당돼. 이게 동력이죠. 동력이라는 것은 제일 처음에 측정돼서 나온 게 영국에서 측정한 영국 마력 에이치피라고 하는 단위였어요. 그러니까 기계를 개발하고 나서 그동안에 사용했던 말이라든지 동물의 힘을 빌어서 이렇게 일을 했는데, 그 동물의 말의 힘을 빌리지 않고 직접 엔진의 힘을 빌려서 어, 일을 하기 때문에 말과 비교해 봤을 때 얼마나 일을 더 잘할 것이냐, 어느 정도 기계가 힘을 쓰면 말 한 마리가 일할 수 있는 것이 해당이 되느냐, 측정을 해봤다고 그랬죠?
네.
네, 그렇게 처음 나온 것이 이제 에이치피라고 하는 동력 단위예요. 프랑스에서 정한, 그 뒤로 정한 피에스, 프랑스 마력 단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예 절대의 단위로 킬로와트라고 하는 것도 있다 그랬죠? 근데 그것은 전부 다 일량 위주로 지금 나타내는 거예요. 어, 일 초당 몇 킬로그램 에프짜리를 일 미터 끌고 갈 만큼 일을 한다. 근데 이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기계 종류냐면은 힘쓰는 기계. 뭐 쓰는 기계? 힘쓰는 기계. 어, 보일러나 냉동기 힘씁니까? 막 뭐 움직여서 자꾸 막 이래요? 아니죠. 열내는 기계죠. 보일러는 열을 공급해 주는 것이고 냉동기는 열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열에 관련된 거예요. 이런 부분이 열기계예요. 요건 힘쓰는 기계고 요건 열기계. 단위를 나타낼 때 어, 열기계 종류는 전부 다 열 나누기 시간으로 출력이나 용량을 표시해요. 그러다 보니까 열기계니까 이게 뭐예요? 냉동기나 또 뭐가 있어? 뭐 보일러, 이런 종류들이에요. 열에 관련된 기계들. 이런 종류들은 전부 다 용량, 부하, 출력 이런 것이 단위가 뭘로 나와요? 킬로칼로리 per hour로 표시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러니까 냉동기 같은 경우도 삼천삼백이십 킬로칼로리를 한 시간 동안에 제거를 하면은 일 알티 그렇게도 불러주고, 냉동기 기본적인 용량 표시, 출력 표시가 킬로칼로리 per hour예요. 역시 보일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제 일을 하는 것들은 뭐예요? 가령 백이 킬로그램 중량 나가는 것을 일 미터 끌고 갈 때 일 초 걸렸다. 이렇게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이거 킬로와트죠. 이게 킬로와트. 그렇죠? 만약 에이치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으면 뭐예요? 칠십육 킬로그램 F짜리를 일 미터 끌고 갈 때 몇 초 걸린다? 일 초 걸린다. 이 단위를 보면은 시간, 물론 한 시간은 아니고 일 초지만 일 초나 분이나 한 시간이나 타임을 가리키잖아요. 타임. 영어로 말하면 시간. 그 다음에 중량, 거리 돼 있으니까 그게 뭐예요? 일한 거죠. 일한 거. 힘 곱하기 거리니까. 이처럼 직접 기계가 움직이면서 뭔가를 끌어당기고 밀어 제끼고 이렇게 힘써서 일을 하는 종류들은 이런 단위로 용량을 표시해요. 이런 단위로 출력을 표시해요. 이런 단위로 부하를 표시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모터에, 모터의 명판에 이 모터가, 이 모터라는 기계가, 이 전동기라는 기계가 얼마만큼 힘써서 일할 수 있느냐, 킬로칼로리 per hour로 용량이 안 써졌어요. 모터의 용량은 어떻게 써있어? 에이치피로 표시되어 있거나, 알겠죠? 킬로와트로 표시되어 있다고. 이해되셨죠?
네.
근데 보일러 냉동기는 에이치피나 킬로와트로 물론 표시할 수도 있어요. 있는데 보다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것은 열에 관련된 기계이기 때문에 바로 열량 나누기 시간으로 표시된다. 결국에 열량 나누기 시간이나 일 나누기 시간이나 사실은 같은 말이죠. 왜? 일을 하면 열이 나오잖아요.
네.
에너지 보존 법칙에서 일이나 열이나 같은 뭘 나타내? 에너지를 나타내. 에너지는 두 종류 형태가 있다고 그랬죠. 크게 일의 형태와 열의 형태가 있어요.
네.
근데 열을 세분하면 열의 형태에서는 현열과 잠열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려운가요?
네.
이런 개념을 설명할 때 제가 고차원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 등장하는 이야기는 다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기초공학에서 나온 이야기예요. 그걸 복습을 안 해놓으면은 졸업할 때까지도 용어가 귀에 안 들어와요. 기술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첫 번째가 뭐예요? 첫 번째.
용어예요, 용어. 이게 계산 문제 푸는 게 아니고 뭐예요? 용어예요. 자주 사용하는 말, 사용하는 말이 정해져 있어요. 이 용어가 어떤 용어로 써야 되냐면 기술 공부하면은 기술 용어로 써야 돼요. 기술 분야에서 사용되는 뜻으로 사용을 해야 돼요. 다른 뜻으로 사용하면 안 돼. 대화가 안 돼요. 생활 가운데서 그저 주방에서 사용하던 주부들이 사용하는 혐의하는 것 아니에요. 생활 가운데서 주방에서 쓰던 용어로 사용을 하면 어때요? 그것은 안 맞아요. 정확한 기술적인 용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렸어요. 위험물. 세상 사람들은 자격증 공부하는 사람 위험, 아이, 심지어는 이것도 응용을 해갖고 위험 인물자도 붙여. 사람한테도 위험 인물 써. 어? 위험물이 뭐예요? 먹으면 죽는 거, 날카로운 거, 손에 대기 쉬운 거, 깨지면 머리 빡빡 터지는 거, 그런 거 위험물 아니에요. 기술에서 사용하는 기술 용어에서 정확하게 정의한 위험물이라. 화재의 위험성이 매우 크고, 뿐만 아니라 만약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화재를 진압하기가 매우 어려운 물질로서, 로서가 출발해요. 기본이. 로서. 누가 정한 거? 대통령령령님께서 정해놓으신 거. 대통령령으로 정해놓은 거. 알겠죠? 이런 거 무엇에 초점이 있다고? 화재 위험을 말하는 화재. 화재. 아이, 탈 수 있는 건 다 해당된다? 아니에요. 빨리 타는 것과 급속하게 타면서도 불 끄기 어려운 것. 그런 걸 뭘로 해놨다고? 위험물로 정해놓고 상태에 따라서, 성질에 따라서, 성질과 상태를 합해서 뭐라 하냐? 성상이라고 해요. 그 성상에 따라서 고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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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체, 액체, 액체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뭐 빨리 타고 자연적으로 지 혼자 타고 뭐 그냥 확 확산되고 이런 종류 성질에 따라서 여섯 가지 종류로 구분을 해놨다. 일류부터 육류로. 알았죠? 그런 것을 뭐라고 그래? 위험물. 이건 뭐 글자만 안다고 해서 자격증 따는 건 아닌데, 이처럼 공부를 하려면 무엇을 알아야 돼요? 전부 다. 뭘 알아야 돼요? 기술 용어를 알아야 돼요. 단적으로 알아들어보죠. 여기 나온 부하가 뭐예요? 쫄따구? 군대에서 쫄따구 부하예요? 아니라고 여기다 다 썼잖아요. 열 나타내는 기계에서는 이게 뭘 나타낸다고? 이게 열량을 나타낸다고. 열에 관련된 것을. 힘쓰는 기계들은 부하, 용량, 출력 나오면 뭐예요? 일량을 나타내. 알겠죠? 지금 여기다 써놨잖아요. 이런 것은 공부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외워야 된다고, 용어를. 그래야 말이 통할 거 아닙니까? 이것 자체가 신기하게 받아들이지면 안 되죠. 인제 와서. 자, 보일러 출력은 보일러가 주로 어디에 쓰이는가 용도를 먼저 알아야 돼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일반적으로 쓰는 게 난방 쓰이죠. 난방만 쓰인가요? 집에 뜨거운 물 목욕탕에 쓸 때는 순간 온수기 달아야 돼요? 아니죠. 그것을 보고 뭐라고 그래? 목욕탕이라 안 하고 급탕이라고 그래요. 난방은 뭐예요? 따뜻하게 하는 것. 목욕탕에서 물 따뜻하게 하는 것은 난방이라고 안 불러요. 뭐예요? 급탕이라고 불러요. 온수라고 부르면 안 돼요. 뭐라고 해야 돼? 급탕이라고 해야 돼. 왜? 보일러에서는 온수, 그냥 물이 뜨거워지는 보일러가 있고 아니면 스팀을 만드는 보일러가 있어요. 그냥 그 자체가 따뜻한 물은 온수라고 그러고 물이 끓어서 증기가 나오면 그냥 증기 보일러, 증기라고 그래요. 그런데 따뜻한 물을 방바닥에 벌려서 전체적으로 방바닥을 따뜻하게 해줘. 전체 방을 따뜻하게 해줘. 실내를. 그러면 난방이라고 그러고. 그 따뜻한 물을 주방이나 목욕탕에서 빼서 쓰면은 뭐예요? 그냥 따뜻한 물로 부르면 안 되고 뭐예요? 급탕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실 보일러 실내 온도 조절기에 보면 급탕을 누르는 버튼이 따로 있고 난방을 누르는 버튼이 따로 있어요. 기능이 달라요, 사실. 난방을 눌러놔도 뜨거운 물은 나옵니다. 나오기는. 그러나 보일러 전체가 가동돼야죠. 방바닥에 돌고 있는 순환되는 물까지 다 데펴져야지 목욕탕 물이 따뜻해져요, 사실. 근데 급탕만 누르면은 방바닥은 상관없어. 목욕탕이나 주방에 쓰는 물만 바로 데펴져서 나와요. 천천히 데펴지는 게 아니고 뭐예요? 급히 데펴져서 나와. 그래서 이게 한자로 급할 급. 탕은 데울 탕자예요. 끓일 탕, 데울 탕. 한자예요. 자, 여러분들 음식 가운데서 국물이 있어가지고 뜨겁게 데펴 나오는 국물이 들어가는 음식은 다 탕이 붙어있어. 설렁탕, 갈비탕, 짬뽕은 안 들어있는데요. 아, 이거 중국 요리 말고 한국 말고 한국. 에? 한국 요리. 탕자 들어있죠? 그렇죠? 국물이. 생선탕, 매운탕. 그 탕자가 잡을 때 총으로 탕 쏴갖고 잡았다는 그 소리가 아니고 국물이 뜨거운 국물이 들어갔어. 뜨거운 국물이. 그래서 탕자예요. 급히 데폈다. 자, 그러면은 보일러 출력이 일반적으로 난방 출력, 다른 말로 하면은 난방 부하가 있어요. 난방이 있으니까. 두 번째로는 뭐냐? 급탕 부하가 있어요. 급탕이 있었어요. 여기 나오는 부하, 부하 또는 출력은 뭘 뜻한다고? 열량, 열을 뜻한다고. 열기계에서는 난방에 쓰이는 열, 급탕에 쓰이는 열. 그러면 난방과 급탕을 쓰기 위해서 보일러가 가동돼서 뜨거운 물을 계속 보내면은 중간에 배관이 연결돼 있죠.
네.
배관을 보온재를 잘 안 씌우면 배관을 통해서도 열이 빠져나가죠.
네.
그렇죠? 그 배관을 통해서 열이 빠져나가는 것은 뭐라고 하냐? 배관 손실열 또는 배관 부하라고 해요.
이걸 배관 부하라고. 알겠죠? 배관 부하. 그리고 보일러가 완전히 식었을 때 처음에 운전 버튼을 누르면 처음부터 팍팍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전체 통 안에 들어있는 물이 다 어때요? 데펴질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려. 그걸 뭐라고 하냐? 예열에 걸리는 열량. 예열부하라고. 그래서 종류가 네 가지가 있는데 직접 열을 이용하는 것, 직접 열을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소비자가 요거 두 가지밖에 안 돼요. 배관으로 손실된 걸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빠져나가는 손실이죠. 그렇죠? 배관 부하는 배관 열 손실이에요. 알겠죠? 직접 이용하는 열량, 요것을 방열 출력이라고 해요. 열을 직접 이용할 수 있다. 그런데 난방 급탕을 계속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면은 배관을 통해서 뜨거운 물이 계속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공급된다는 말은 계속 배관을 통해서 열 손실이 어느 정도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보일러를 항상 사용하려면, 계속 돌리려면은 이 세 가지의 열량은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난방 계속하죠. 급탕 계속하죠. 배관으로 계속 뜨거운 물이 공급되니까 배관을 통해서 열이 빠져나가죠. 그래서 이 세 가지는 항상 사용할 때 어쩔 수 없이 추가된 열량, 보일러 본체에서 공급해주는 열량이니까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 이걸 보고 상용 출력이라고 해요. 항상 사용할 때 유지를 해줘야 될 부하다. 그럼 보일러의 최대 용량은 뭐냐? 예열도 시켜야 되잖아요. 예열 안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요걸 전체 네 열까지 다 포함한 이 네 가지 부하라고 표현을 보고 보일러의 정격 출력이라고 해요. 정격. 보일러의 진짜 출력. 알았죠? 이걸 보고 뭐라고 그런다고? 정격 출력. 이론적으로. 실제가 아니고 뭐예요? 이, 어, 이론적으로. 그래서 정격 출력, 정격 부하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요건 이제 이론적인 거예요. 이론적으로, 실제는 아니에요. 모든 기계는 실제로 할 때 이론적으로 한 것의 약 몇 배 그렇게 하잖아요. 일 점 이 배나 일 점 이오 배 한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이제 보일러에서는 그것을 출력 저하 계수라는 용어를 써가지고 거기다 좀 가미를 해줘. 나누기 출력 저하 계수. 아시겠죠? 네, 그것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일러 출력에 혹시나 문제가 나오면은 예, 따로따로 나올 수가 있는데 제가 불러주는 거예요. 방열 출력 용어 나올 수 있고 상용 출력 나올 수 있고 정격 출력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불러준 겁니다. 보일러 상용 출력이란 일 번 난방부하, 이 번 난방 급탕부하, 삼 번 난방 급탕 배관부하, 사 번 난급배예. 해서 외우는 방법은 난급배예로 외우는데요. 보일러 출력은 네 가지가 있어요. 난, 급, 뭐가 있다고? 배예. 난급배예. 순서로 외우는 게 좋아.
난극 방열 출력, 난극배 상열 출력, 난극배의 그러면 정격 출력, 난극배의 종류 네 가지 외우시고, 에너지 관리 이 차 주관식 문제에서도 종류를 네 가지를 써라. 보일러 출력에서 부하가 네 종류가 있는데 네 가지 종류 써라. 자주 등장하는 문제 오 점짜리. 직접 계산하라. 나와요. 열 문제 중에서 일곱 개 정도의 문제는 항상 나오는 개념 찝어드릴 수가 있어. 찝어줘도 이상하게 공부를 안 해. 머릿속에는 뭐냐면 다 들었어. 그래서 나온다고 했어. 자기는 안 해요. 어디서 나온지는 알아. 근데 본인은 못 써요. 희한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답이 몇 번이다? 상열 출력 삼 번, 사 번이 삼이 된다. 난방, 급탕, 배관 이 세 개를 더한 것이 답이 되겠죠. 일 번은 난방부하 그냥 하나고요. 이 번 난방, 급탕부하 두 개만 더한 것은 방열 출력이 돼요. 사 번 난극배에 네 개를 다 더하면 정격 출력이 된다. 흐름을 나타내는 것이다. 열 흐름에 대한 용어로 틀린 것. 또 용어 문제 나왔네요. 열 흐름. 정리형 그림 답 찍어버리는 건 좋지만 응용을 해서 문제가 나온다면 어떻게 답을 찾아야 될까? 열 흐름부터 알아야 돼요. 열 흐름의 원칙이 있죠. 첫째, 고온에서 저온으로. 그래서 제가 고온, 저온도 약간 높낮이를 두어서 적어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열 흐름에 열이 빠져나가는 형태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네.
전도, 대류, 복사. 세 가지 형태가 있다고 했어요. 전도는 고체에서 고체로, 대류는 유체에서 직접 유체가 움직이면서, 복사는 고체 유체 전혀 상관이 없어요. 뭐예요? 예, 빛의 형태로 직접적으로 전달이 돼요. 중간 매개 물질이 없어요. 중간에 전달해주는 물질이 없어요. 고체나 유체가 없어요. 빛의 형태로 다이렉트로 전달이 돼요. 세 가지 형태예요. 그래서 그림을 살펴보면 벽이 있고, 벽이 있다란 말은 벽이 뭐예요? 고체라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옆에가 공기죠.
네. 네.
고온에 공기가 있고 이쪽에 저온에 공기가 있어요. 공기가 있다는 말은 공기는 기체이죠. 그렇죠?
네.
여기 나오는 유체는 기체와 액체를 가리키죠. 유체가 흐를 수 있는 물체, 흘러다니는 물체. 글자 뜻으로는 그러는데 기술 용어로는 뭐예요? 전단 응력이 영인 거. 자를 때 이렇게 자르는 힘을 가할 때 반탄적으로 이렇게 튕겨 나오는 그런 힘이 없는 것. 그런 것을 유체라고 해요. 고온의 공기니까 당연히 이건 유체.
공기, 여기도 유체. 고온 쪽에서 저온 쪽으로 어차피 빠져나갈 거예요. 고온에서 저온으로 나가니까 이렇게 쫙 빠져나가죠. 그렇죠?
네.
근데 이 구간은 유체의 흐름이니까 뭐예요?
네.
대류였죠. 요 구간은 고체니까 뭐예요? 전도요. 고체니까. 이쪽은 유체니까 다시 뭐예요? 이쪽은 대류. 대류, 전도, 대류에서 결론적으로는 고온에서 저온으로 쫙 빠져나가는데 이 전체로 이야기할 때는 열통과라고 해요. 이걸 보고 열통과. 한꺼번에 이야기할 때는 열통과. 열관류라고도 해요. 열관류는 이 관자가 관통해서 흐른다. 관통해서 꿰뚫고 지나가서 흐른다. 유는 이제 흐를 유자죠. 관통해서 흐른다 그러죠. 관통, 꿰뚫고 지나가서. 한자로 말하면은 꿰뚫을 관자로 써요. 관통한다. 굳이 한자로 쓰는 이유는 에너지 관리에서 보면 보일러 종류 중에 관류 보일러가 있어요. 꿰뚫고 지나가는 보일러는 뜻이 아니에요. 그때는 대롱관자예요. 대롱관, 관관. 보일러 본체가 물통이 없이 관으로만 되어 있는 보일러. 네, 그런 보일러가 있어요. 그건 관류 보일러라고 해요. 보일러 종류 중에서 효율이 가장 높고 예열 시간이 가장 짧은 것. 산업용 보일러도 뭐 일 톤, 이 톤, 오 톤 되더라도 가동하면 오 분 이내에 정상 온도가 올라와 버리니까 어마어마한. 기계실에서 담배 피는 사람들은 담배 필 한 대 필 여유조차도 없는 보일러. 운전 버튼 누르면은 바로 그냥 다른 조작벽을 준비하고 있어야 돼. 바로 스팀 나와버리니까. 그런 보일러가 있어요. 관류 보일러라고 관으로 만든 거. 요즘 가스보일러 순간 온수기 구조가 그런 식이에요. 딱 파이프로만 흘러가는데 불 떼면 바로 파이프가 바로 가열되면서 뜨거운 물 바로 나와버리죠. 그런 원리의 보일러. 자, 그래서 문제를 이백칠십 번을 보면은 용어로 틀린 거 일에서 이로 전달되었다. 열 전달. 대류 열 전달이죠. 대류 열 전달. 그렇죠? 대류 열 전달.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이 번에서 삼 번 전도죠? 열 전도. 삼 번에서 사 번 열 전달. 일에서 사 번 전체 통과하는 거 열 통과. 대류, 대류 열 전달. 이렇게 말하고요. 여기는 이제 전도, 열 전도 이렇게 말해요. 해당 없는 거 이 번, 삼 번. 이거 벽에서 벽, 고체에서 고체로 가는 거, 요거 통과하는 거, 이건 전도라고 해요. 전도. 답 이 번이죠. 이백칠십일 번 외기온도 영 도, 실내온도 이십 도, 벽면적 이십 제곱미터인 벽체를 통하여 손실량이 몇 킬로칼로리 퍼 아워인가? 다음 벽체를 통과하는 이 점 삼오 킬로칼로리 퍼 제곱미터 아워 드시고 방위 계수는 무시한다. 동서남북 방향은 무시한다.
이렇게 실내 모양이 있는데 이게 뺑 둘러서 벽의 면적이 이십 제곱미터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내에서 실외로 열이 빠져나가는데 외기온도가 영, 영 도, 영 도, 그러면 실내 온도가 몇 도? 이십 도. 아, 면적 온도 나왔으니까 면적 열통과율 온도차 그래야겠죠?
네.
빠져나가는 손실열량. 열량은 열량 그러면 무조건 식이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양, 비, 온. 뭐가 양이 나왔다. 양이 아니고 뭐가 면적이 나왔네? 그러면 면적 열통과율 온도차. 알겠죠? 면적 열통과율. 이게 열 전달률 그렇게 해도 되고요. 면통온, 면전온 해도 돼요. 온도차. 계산하니까 면적이 얼마? 이십. 열통과율 별도의 조건 나와 있죠?
네.
얼마? 이 점 삼오로 나와. 문제 조건이 나와 있네. 곱하기 온도차 이십 도 빼기 영 도 이렇게 되겠죠. 이게 동서남북에 따라서 이 건물, 이 방의 구조가 동서남북, 동향, 서향, 남향, 북향 중에서 방위계수, 방향에 따라서 해줘야 되는데 방위계수 무시한다. 했으니까 곱하면 안 돼요. 그냥 거기까지. 여기서 땡! 이렇게 되겠죠? 계산기 두드리면 구백사십. 이렇게 나와요. 시간당 손실된 열량이니까 킬로칼로리 per hour. 과연 이게 단위가 맞을까? 검증을 해봐야 돼요. 이것도. 면적 제곱미터, 열통과율 킬로칼로리 per 제곱미터 아워 도시, 온도차 도시. 따라서 위아래 위아래 이엑스아이 하니 위아래 위아래 그러니까 킬로칼로리하고 아워만 남아. 이 단위가 되겠죠?
네.
이백칠십이 번. 틈새 바람량이 큐 이십 미터 per hour, 실내 온도가 티알, 외기 온도가 티오입니다. 틈새 바람에 의한 현열 부하는 이렇게 있어요. 틈새 바람이 차가운 바람이 될 수도 있고 뜨거운 바람이 될 수도 있어요. 맞죠?
네.
아무튼간에 현열 부하 자원의 열량이라는 소리죠. 그런데 여기 온도가 나오고 양이 나왔으니까 양비온으로 해야 돼요. 맞죠? 그렇죠? 위에 적었잖아요. 어떤 열량, 다른 말로 하면 냉동이나 보일러에서는 뭐예요?
네.
부하, 그렇게 나와도 똑같아. 나올 때는 둘 중에 하나예요. 양비온이거나 면통온, 면전온 해도 돼요. 전달률 온도차 해도 돼요.
네.
여기는 틈새 바람 양 하고 나왔으니까 양비온이죠. 그래서 현열 부하는 양, 뭐야? 비, 온이에요. 온도차가 돼요. 그럼 그대로 기호로 옮기는 거죠. 양, 틈새 바람 양이에요. 맞죠?
네.
근데 틈새 바람 양의 단위를 점검해보면은 입방미터 per hour. 그렇게 되겠죠.
네.
틈새 바람이라고 그랬으니까 바람은 공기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공기잖아요.
네.
이게 비열이 뭔 비열이 나와야 돼? 공기가 나와야 돼요. 공기 비열. 근데 이게 영 점 이사로 하면 되느냐? 아, 이제 이제 고민해야 돼. 영 점 이사 할 것이냐, 영 점 이구 할 것이냐. 공기 비열이 영 점 이사와 영 점 이구는 다르죠?
네.
영 점 이사는 뭔 기준이야? 단위 보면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시야. 예?
네.
이게 뭐냐? 킬로그램 기준이야. 공기 일 킬로그램. 그런데 공기는 양이 뭘로 나왔어요? 입방미터로 나왔죠.
네.
이구일 때는 단위가 뭐예요? 킬로칼로리 per 입방미터예요. 입방미터. 입방미터 도시야. 아, 그러니까 영 점 이구로 대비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네.
영 점 이사이면 영 점 이구야. 예? 영 점 이구를 넣어야겠죠.
네.
온도차는 바깥쪽이 뜨거울지 안쪽이 뜨거울지는 몰라요, 사실. 여기에서는. 왜? 틈새 발향량, 실내온도 티알, 외기온도 티오라고 했는데 틈새 바람에 의한 현열부하, 냉방할 때 현열부하도 있고 난방할 때도 있어요. 틈새 바람. 그렇죠?
네.
자고로 온도차예요. 아무튼 온도차니까 티알, 룸의 룸 빼기 티오, 아웃, 외기온도이거나 아니면은 티오 빼기 티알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예.
자, 그러면은 용어 자체가 어떻게 되어 있을까? 영 점 이구에 따라 양, 양 기호가 뭘로? Q로 나왔죠? 틈새 바람량이 영 점 이구하고 Q 곱해준 걸 일단 찾아.
네. 네.
그러면 사 번이에요. 나머지는 해당 사항 없어. 그러니까 사 번이 답이, 답이 되긴 하는데 사 번에 보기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뭐 영 점 이구부터 곱했는데 관계없어요. Q가 먼저 오든 영 점 이구가 먼저 오든 곱하기 티알 마이너스 티오 해도 사실 답이고요. 티오 마이너스 티알 해도 답이에요. 냉방 난방 단서가 없기 때문에.
네.
이해되셨죠?
네.
또 Q가 앞으로 나와도 상관없어. 곱하기만 쭉 순서로 되어 있으면 어때요? 순서로 관계없죠. 이, 삼은 육. 그런데 하필 왜 갖고 왔는데 선생님이 삼, 이는 하고 물어봐요. 아이, 삼 단 안 해갖고 왔네. 이, 삼은 육은 내한테 아, 이구 십팔까지 죽어라고 이구 십팔, 십팔 외웠는데 삼 단을 물어보네. 아이, 정말 배신 때리는구만. 삼, 이는? 아, 몰라요. 삼 단 안 외웠어요. 이, 삼은 육. 삼, 이는? 아, 몰라요. 곱하기로만 돼 있을 때는 순서 바뀌어 있다 없다?
나.
잘 이해가 안 되시죠? Q 곱하기 영 점 이구나 영 점 이구 곱하기 Q나 어쩐다고요?
하다.
같다고. 이해가 안 되면 다시 이 단, 삼 단 해야 돼요. 이백칠십삼 번. 이제 덕투인데요.
덕트 설비는 결국 한번 쭉 정리를, 중요한 사항 정리를 하고 문제 풀이를 하면 좋겠어요. 아시겠죠?